남욱이의 욱기는 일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이죠. 뭐 다른 영상도 좋지만 오늘은 뭔가 이런 거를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오늘 2017년 8월 15일은 대한민국이 광복한 지 72년이 되는 날이에요. 광복은 빛광에 회복할 복자를 써가지고 빛을 회복하다, 빛을 되찾았다, 대한민국을 다시 찾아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많은 국경일에 이제 태극기를 게양을 하는데 저는 오늘 태극기를 한번 그려볼까 해요. 제가 예전에 어떤 영상을 하나 봤는데 태극기의 틀은 다 알고 계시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생긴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건곤감리 위치를 섞어 놓으니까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빨간색과 파란색이 어디가 위고 어디가 아래인지 모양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사실 그냥 팔고 있는 태극기 살려고 했지만 뭔가 그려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샤프로 밑그림을 그릴 건데요. 원을 하나 그려주도록 할게요. 됐어. 사이즈 좋다. 여기서 어디가 빨간색이고 어디가 파란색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기거든요. 뜨거운 바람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바람은 밑으로 내려가요. 공기 중에 뜨거운 바람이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위가 빨간색, 밑에가 파란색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왼쪽이 내려가고 오른쪽이 위로 올라가게 한 다음에 건곤감리는 3, 4, 5, 6. 위, 아래, 위, 아래. 3은 말 그대로 여기 짝대기가 3개 있는 거고요. 여기는 4개 있는 거고, 여긴 5개 있는 거고, 여긴 6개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3개죠. 3개, 4개, 하나, 둘, 셋, 넷, 5개. 너무 밑에 그렸다. 네, 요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 4, 5, 6이에요. 이제 색칠을 할 건데, 색칠을 하면서 제가 좀 이상하게 그렸던 거를 제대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가 빨간색, 크레파스가 색칠이 완벽하게 되질 않네요. 아무튼 이렇게 빨간색 위에 만들었고요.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건곤감리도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렸어요. 원래 이게 건곤감리가 이렇게 끝으로 밀려나면 안 되거든요. 한 여기쯤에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림을 너무 이상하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다시 그려오는 게 낫겠다. 그래도 뭔가 제대로 해야지. 다시 그렸는데 이것도 이상해요. 이게 손으로 그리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열심히 그리려고 해도 제가 저기가 감각이 좀 떨어지나 봐요. 그래도 진심을 담아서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렸어요. 좀 더 잘 그릴 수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제가 밖에다 걸어두고 싶은데 오늘 비가 엄청 와가지고 밖에다 걸어놓지는 못할 것 같고요. 그냥 창문에다가 붙여놓도록 할게요.